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여러분. 오늘은 운일암 반일암이라는 곳으로 모토캠핑을 왔습니다. 이 재홍군의 R3 그리고 슈퍼커브 ural, 이거 뭐야? f800R. <laughs> 자, 여기 운일암 반일암 지금 여기 뭐 공사하는데 이쪽에 아래쪽에 이렇게 솔밭이 있습니다. 솔밭. 그래서 여기다가 캠핑을 할 겁니다. 요리하는 걸 못 찍었네. <laughs> 이거 누가 한 거야? 재홍이가 한 거야? 종원이가 한 거야? 종원이가 만든 이게 뭐야? 쭈꾸미 <laughs> 볶음이 전에 딱 그랬어. <laughs> 무엇을 잡고 있나요?
새우요.
<laughs> 잡았어? <laughs>
도망갔다.
여기 재홍군의 말로는 새우와 가재가 엄청 많다고 해서 이렇게 얘기를 들어보니까 징거미랑 일반 새우들이
일단은 가재 잡으면
있지 않나. 뭐 가재야, 가재는.
여기 가재.
그러네, 가재네.
여기 가재 맞죠, 가재.
<laughs> 야, 잘 안 보여 이렇게. 이런 빠른 물에 가재가 있네. 여기에 이 운일암 반일암 계곡에 미유기, 그 산맥이라는 것도 많이 있고, 그리고 꺽지도 있습니다. 이렇게 어항 놓으면. 그래서 지금 종원군이 어항을 설치하고 있습니다.
잡아야죠. 용서할 수 없어 이거.
그런데 또 찾아봐. 웅덩이나
여기 있는데 못 잡아.
톡톡 튀어. 뒤에서 얼굴부터 덮쳐.
오, 진짜.
여기도 한 마리 또 있어.
맞다.
이것도 육식이라서 맛있어.
뒤에서 어떻게?
이게 동산인가? 이름이? 근데 구구락지라 그러는데.
이것도 뭐 이상한 것 같은데? 이거 뭐 나뭇잎 같은 게 움직이는데?
아, 그건 저기 왕잠자리 수채.
지금 잡을 수 있다고?
에이, 내가 잡아줘?
네.
후라시를 갖고 있어봐.
여기 두 마리네.
어디?
이거 대박, 어느 앞에 바로 큰 거.
그러니까.
아, 그거 본 거요? 저 이거 작은 거 같아.
요거랑 여기 두 마리 있다고. 봐봐, 여기는 안 움직여. 아이씨.
너무 빨리 움직이는데? <laughs>
아니야,
잡았어? <laughs> 대박.
우와.
대박이네.
어디였어?
봐봐, 얘는 잘 안 움직여.
어디였어?
여기, 후라시 비춰봐야지, 여기. 자. 이거 뭐, 이거 근데 너무 조그만데, 이거?
저기, 내 돌 얹어놨어.
지금 한 손. 자, 이게 동사리. 이거 이게 맛있어, 이것도.
성공입니다.
맑은 물에 살잖아, 이런.
대박. 대박입니다.
<laughs> 물 밖으로 거의 몰아냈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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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오. 너무 아까운데?
있다, 있다, 있다.
잡았어.
와, 대박이다.
와, 역시
아! 징거미 새우.
대박입니다.
어떻게 비춰야 되지?
그냥 거기서 비춰줄게. 징거미 새우. 우와.
침 잡았습니다.
어?
몇 마리나 잡아결 라면 스프 넣고 끓여요?
확실해? 못 잡았는데.
내가 침꼬리 잡았어.
새우라면.
어휴. 가재.
왜 라면 다
근데 가재 먹을 수 있는 거야? 야, 징거미 이거 멋있다, 야.
새우 밥 해야 돼요. 밥. 새우 라면 스프 밥.
<laughs> 가재초밥 해서 이렇게 먹을래?
닦고 이거 먹어요. 까자. 이거 팬들이 갖고 왔어요. 이거?
아, 네, 맛있죠.
오우. 빠가사리. 자, 이것을 먹을 것인가?
그리고 수염 있는데?
다시 살려줄 것인가? 수염 많이 있어? 여러 개 있어. 잘 봐봐. 자, 우리의 수확물을 먹지 않고 방생해 주기로 했습니다. 자, 방생자는 종원군. 잘 가거라. 즐거웠어.
여기 이렇게 친구들이 벌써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오, 이제 멘트까지 하고, <laughs> 좋았어. 어디 갔지? 가재. 가재.
네, 감았어요.
징거미. 근데 징거미 이거 크고 멋있다. 되게 오래된 것 같아. 가재가 기어온다.